돈복 그릇 키우는 초간단 개운법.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돈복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을까? 내 사주에는 정말 돈복이 없는 걸까? 사실 여러분의 사주 안에는 이미 돈복의 씨앗이 숨겨져 있습니다. 다만 그 씨앗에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며 키우는 방법을 몰랐을 뿐이죠. 오늘은 당장 내 사주가 바뀌지 않더라도 숨겨진 재물운을 활짝 피울 수 있는 간단한 개운법을 공개합니다. 누구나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집의 현관은 바로 재물 기운이 들어오는 첫 번째 문입니다. 통로를 막고 있다면 돈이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가 없겠죠. 지금 당장 현관 앞에 굴러다니는 신발, 쌓여있는 택배 상자 모두 치우세요. 이들은 돈이 들어올 통로를 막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현관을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 재물 기운이 막힘없이 들어옵니다. 또한 현관 옆이나 재물운을 상징하는 동쪽에 작은 거울을 걸어두세요. 거울은 물의 기운처럼 재물을 복사하고 확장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거울이 현관문을 바로 정면으로 마주보게 두는 것은 들어오는 재물을 기운을 튕겨냅니다. 돈이 머무는 집, 지갑의 색과 환경을 밝게 하세요. 재물운을 가장 직관적으로 끌어올리는 방법, 바로 지갑에 황금색이나 밝은 색의 기운을 섞어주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황금색은 돈의 기운 그 자체를 상징하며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지갑 전체를 황금색으로 바꾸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지갑 안쪽에 카드 슬롯 한두 개를 금색으로 하거나 작은 금색 액세서리를 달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재물 기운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금색 활용이 어렵다면 흰색, 밝은 베이지색, 밝은 아이보리 계열을 활용하세요. 이는 돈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깨끗하고 안정된 환경을 상징합니다. 지갑은 돈의 집입니다. 어둡고 칙칙한 곳보다는 밝고 환한 곳에 돈이 더 잘 들어와 머물고 싶어 하죠. 지갑의 내부 안감 색깔을 밝은 베이지나 흰색으로 선택해보세요. 돈을 꺼낼 때마다 긍정적이고 순환적인 재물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황금색과 밝은 색은 보편적으로 돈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재물운을 돋보이게 하는 컬러이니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 돈이 숨막히지 않도록 영수증이나 필요 없는 종이는 매일 비워주세요. 깨끗하고 정리된 집이어야 돈이 편안하게 머무릅니다. 여러분, 사주가 완벽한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누구나 비어있는 오행이 있고 이 빈 곳이 곧 나의 약점, 즉 재물을 담을 수 없는 틈이 됩니다. 이 약점을 생활 습관으로 채워주면 단숨에 재물을 담을 그릇 자체가 커지면서 돈복이 늘어나게 됩니다. 가장 흔한 부족한 오행을 채우는 실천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불이 부족하다면 붉은 계열의 옷을 자주 입고 하루 삼십 분 이상 햇볕 아래서 운동하거나 밝은 조명 아래서 활동하세요. 활동력과 의욕을 높여 돈을 벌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물이 부족하다면 물을 자주 마시고 명상이나 독서를 통해 지혜와 유연성을 키우세요. 돈의 흐름을 읽는 통찰력이 생기고 급한 결정으로 인한 손실을 막아줍니다. 흙이 부족하다면 약속 시간에 늦지 않도록 메모하고 시작한 일은 끝까지 마무리하는 신뢰 습관을 만드세요. 안정성과 믿음은 사업운과 직장운을 키우는 근본입니다. 쇠가 부족하다면 집이나 사무실의 정리정돈을 철저히 하고 재테크를 시작해 돈의 씀씀이를 절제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낭비를 줄이고 돈을 모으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오늘은 내 사주에 돈복이 없다고 생각했던 분들을 위한 재물운을 키우는 간단한 개운법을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주가 아니라 실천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라도 꾸준히 실천하셔서 재물운이 되길하시기를 응원합니다.